안녕하세요. 그 시절 서랍 속 짧은 이야기입니다. 1980년 봄, 대한민국은 민주화의 뜨거운 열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울의 봄이라 불렸던 희망은 이제 곧 현실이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5월 17일 밤, 신군부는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며 희망을 앗아갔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5월 18일 광주 시민들은 계엄군의 폭력적인 진압에 맞서 봉기했습니다. 군복을 입은 이들의 무자비한 폭력은 학생뿐 아니라 거리를 지나던 평범한 시민들에게까지 향했습니다. 계엄군의 비인도적인 폭력은 광주 시민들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5월 21일 계엄군의 집단 발포가 감행되며 무고한 희생자가 속출했습니다. 시민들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생존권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무기를 들고 스스로 시민군을 조직했습니다. 며칠간 광주는 시민들이 스스로 지킨 해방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치안을 유지하고 서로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5월 27일 새벽 계엄군은 다시 광주로 들어왔고 도청을 지키던 시민군은 끝까지 저항했지만 무력으로 진압당했습니다. 광주의 9일간의 항쟁은 막을 내렸습니다. 수많은 희생자는 대한민국 현대사에 지워지지 않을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언론이 통제되고 진실이 은폐되었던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의 숭고한 정신은 이후 한국 민주주의를 꽃피운 가장 강력한 정신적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45년 전 그 격동의 봄날 목숨 바쳐 자유를 외쳤던 이들의 희생을 우리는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그들의 피와 눈물 위에 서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전체 영상 보기 클릭해주세요.